안녕하십니까. 킹스 칠천 제자 김지우 렘넌트입니다. 제가 무작정 잡은 말씀이 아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확신으로 잡은 네 가지 말씀을 스피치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나의 이 미래를 네 가지 말씀으로 성취시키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의 복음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 구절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본적 나의 미션과 인턴십과 인생 포럼은 다 여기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주시는 힘으로 전세 이삼십칠 개 나라에 무너져가는 후대와 성전을 회복시키고 또한 재앙 막는 길을 전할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나라 배경과 응답이 보좌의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나의 복음이고 하나님께서 제게 복음을 주신 이유입니다. 두 번째, 저의 천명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행한 성경 속 렘넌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가 강해지기 위한 위기와 사건은 당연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저는 렘넌트의 기도 아래 모든 흑암 세력은 다 무너지기에 두려워할 필요 없이 주님만을 믿고 왜 이런 사건을 주신 것인지 계획을 보고 항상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말씀을 다 이해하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믿기로 작정하고 이 말씀을 제 마음에 두고 생각을 일치시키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세상이 주는 위기를 발판 삼아 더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은 저만이 하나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저의 인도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말씀은 킹스 오기 전날 주일 일부 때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입니다. 가족과 친구들을 고향에 떠나서 두렵고 낯설어하던 저에게 여기서 정말 큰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브라함의 이름에 제 이름 석자를 대입해 읊조렸습니다. 여기서 또한 읊조림의 힘을 나의 영적 상태의 변화를 통해 체험했고 현재 보여주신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저의 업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기능 문화 서밋 되기 전에 영적 서밋 먼저 되자는 읊조림을 요즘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힘을 얻는 기도라는 증거로 시간이 갈수록 나는 오력의 힘을 얻게 되고 이 기도를 통한 힘으로 문제 앞에서도 문제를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때 나의 막혔던 학업이 빛과 지혜라는 문으로 열리고 목사님께서 매일 물으시는 행복하십니까의 질문에 진정한 행복을 말하는 산증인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네 가지 말씀을 정리하면서 예배 때마다 반복해서 매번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이유가 분명해졌고 이 잡은 말씀이 성취될 미래가 너무나 기대되고 설렙니다. 앞으로 어떠한 귀중한 시간을 다 제치고 복음이 먼저 되는 믿음의 그릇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동역자로서 저의 앞으로 걸어갈 삼십 년을 위해 생각나실 때마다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